안녕하세요. 복을 주는 스님입니다. 영상의 천수경을 들으시고 세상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큰 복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팔로우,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오셔서 들으시면 더욱 큰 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천수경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수천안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에 다라니를 청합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원력 원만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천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펴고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길이 없애주시네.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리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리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리수리 사바.